Five, six, seven, eight.
안녕히 가이소.
잘 가라. 안녕히 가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음흠.
이제 한국교회에서 그 십일조라고 번 돈의 십분의 일을 이제 헌금을 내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걸 안 하면 이제 뭐 하나님 돈 훔친다, 훔친다 이렇게 얘기하는 목사님도 있고, 아니면 그 돈을 십일조를 내면 나중에 몇 배로 더 복을 받으니까 약간 그런 거를 복을 빌기 위해서 해라 뭐 이런 메시지들이 있는데, 자, 십일조 과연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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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이게 주제입니다.
음. 나도 교회 다니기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꼭 단어를 찍어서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지만 그런 분위기상 그런 것도 좀 느끼기도 했고, 또 한국 문화가 이제 돈을 내서 감정을 표현하는 문화, 뭐 축의금, 부의금 이런 거 다 그런 문화니까 그런 점은 이해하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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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이제 구약에 보면 십일조를 내야 한다, 뭘 해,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위한 어떤 여러 가지 율법 중에 그게 하나인데, 어, 우리 신약 시대에는, 지금 시대에는 그걸 우선은 딱히 지킬 필요는 없고, 하지만 우리한테 주신 모든 사람, 자녀, 모든 가진 모든 소유들은 다 하나님께서로부터 옮기기, 온 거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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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왜 네가 내한테 너무 많이 도와줬어, 미나가 나를.
음.
그럼 내가 너무 감사하고 좋아한, 진짜 사랑한다 친구야 하는 마음에 막 뭐 사 먹이고 싶고 뭐 가서 쇼핑 같이 하고 싶고 그런 진짜 자연스러운 마음에서 십, 십분의 일을 내든 이십분의 일을 내든 그건 진짜 진정한 사랑과 행복에서 내는 거라면 맞지만 굳이 거기까지 가지 않았는데 그런 마음에 들, 음,
음. 어. 음. 음. 이제 막 그 안 내면 훔치는 거다라는 죄, 죄, 죄책감이나 아니면 뭐 내서 복을 받는다라는 그런 어, 어,
음, 음, 어, 투자, 투자처럼 십, 십 퍼센트를 투자하면 항상 돌려주신다. 뭐 이런 법칙.
뭐, 어. 그런 걸로는 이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 성경적이지 않다는.
십분의 일을 낼 때 막 세 전후로 내냐, 세 후로 내냐 이런 것도 고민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 그 이 맥락에서 전혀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이 어, 동해서 뭔가 진짜 감사하고 그래서 내 친구 뭐 맛있는 거 사주고 싶은 것처럼 그렇게 어, 돈을 표현하는 거는 좋겠지만 의무적으로나 그런 거는 할 필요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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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음, 그지.
음.
그리고 세, 세, 세금 목적으로 그 사람 교회 그 담당하시는 분이 누구 얼마 내고 이건 세금 제외 뭐 이거 있으니까 기록은 가능한 것 같은데 왜 주보에 보면 이렇게 누구 얼마 내고 누적 이게 뭐 그 나는 사실 그건 성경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왜 그렇게 액수를 적어놓으면
음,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교회는 안 그러는데.
우리 교회도 안 그런다. 니 좋은 교회 다니는데 안 그런 안 좋은 교회도 있다.
아, 좋은 교회네. 그, 안 그런 교회도 있다.
그 적어놓지만 좋은 교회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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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근데 이제 어 우리 사람 세대들 봤을 땐 이거 왜 적어놓지?
희망을 갖고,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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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 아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 그렇다.
음.
음.
자, 여기까지.
야, 우리 선생님한테 물어볼까요?
네.
우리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음.
자, 이거 비디오 찍고 찍으면 핫초콜릿 줄게.
어?
알겠어. 지금 핫초콜릿 때문에 하고 있는 거지? 맞아?
어.
알겠어. 질문이 있대, 미나 이모가.
응?
올리비아, 하나님 가난해 아니면 부자야?
하느님 가난해.
하나님 가난해? 하나님 왜 가난해?
몰라.
하나님 부자야.
보자.
어, 진짜 많아.
어, 하나님 이 세상 다 하나님 거야.
다 만드셨어.
응.
다 만들었어.
너도 하나님 만드신 거야. 나도 하나님 만드셨고, 미나 이모도 하나님 만드셨고, 전부 다 하나님 만드신 거야.
이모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야.
어떻게 생각해?
하나님 가난해 부자야?
자.
부자야? 그 엄마, 엄마 가난해 부자야.
부자야.
엄마.
엄마.
가난해 부자야.
가난해.
어떻게 알았지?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